아, 나 왜 자꾸 광고 눌러. 아이씨. 방송 시작하자마자 아주. 에? 뭔 소리지? 지금 잘 나오고 있죠, 이거? <clears throat> 네, 테마하고, 네, 공포게임이고요. 이번 좀비고입니다. 가로 상태에서 하라는 뭔 소린지 알 수가 없네. 세로 상태, 가로 상태, 뭔 소린지 알 수가 없네. 세로는 잠겨있잖아. 뭐 어쨌든. 아, 어디 갔어? 아, 어디 갔냐고. 제발 피를 마시는 새. 야, 거기 있어, 이 새끼야. 뭐야, 으라차? 신분이 <laughs> 가져왔어. 아유, 뭔데 자꾸 이거. 아이씨. 이렇게 해보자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? 생각보다 일찍 왔네. 이요. 저기요? 이분 숨바꼭질에서 나온 그분 아니죠? 목걸이가 완전히 개똑같군요. <clears throat> 집에 동생이 기다리고 있어요. 네. 얘 동생이 있다고 했잖아요. 얘 동생은 과연 누구일까요? 가로 모드로 방송하려면 현재 진행 중인 세로 방송을 종료해 가로 상태에서 방송을 다시 시작해주세요. 이게 뭔 소리일까요? 일단 다시 한번 끄고 종료하고, 아유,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지? 지금. 다시 한번 방송을 시작해야겠습니다. 이게 지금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.
스타트. <clears throat> 아, 뭔데 이 알림. 아, 어디 갔어. 유튜브에서 난리는 아니고. 그렇죠. 아주 뚜까 패버려. <clears throat> 아, 몰라. 나 이 알림 생각할 거야. 아, 잠시만요. 이 알림 안 뜨게 할 수 없나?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일시중지라고. 아씨, 방송 시작부터 뭔 짓거리야 도대체. 설정에서. 어허. 잠시만. 우리 집에 초인종이. 아. 일단 잠시 이 스트리트게이머 이거 알람을 해제하면 어떻게 될까? 신부님 가져왔어요. 아, 참고로 원래는 이 옷차림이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이 우희 이 캐릭터 원래 한복을 입고 있는데 이것도 한복인가? 아, 어쨌든 한복을 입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코스튬 스킨이거든요. 캐시로 사야 되는데 네, 제가 샀습니다. 아니 왜 아직, 아, 나 진짜 잠시만. 아, 대장님? 헐, 나 왜, 잠깐만, 나 왜 좀비고 누르냐? 아이씨, 좀비고 퇴마고 지금 장난. 아니. 아, 나 진짜 개짜증나. 이거 알리고 어떻게 해제. 아니, 무슨.
아씨, 짜증나네. 아니, 그리고 무슨, 어? 이것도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아, 나 짜증나. 그리고 자동 회전, 세로, 뭐 어쩌라고 나보고. 세로 잠겨있잖아. 근데 왜 자꾸 세로 상태라고 막 뭐라 뭐라 해. 집에 동생 기다려서. 아, 몰라. 알림 쌩 깔래. 근데 막 누구한테 쫓기고 있는데 알림 뜨면 진짜 개빡치는데. 여기 악령의 혼이에요. 그럼 갈게요. <clears throat> 마사카 하이 바로 소레와 네, 소레와 네, 그 설마입니다. 모시카시테입니다. 신부님? 이씨, 에? 에? 호구래, 호구. 우리 10년간 우리 처리한 게 몇 개요, 네? 수당 더블? 하, 이야, 살았다. 처음에는 어린애가 어른한테 대든 건가 싶었는데, 어른이었습니다. 우히, 얘도 어른이에요. 하나를 처리해달라고? 근데 팍 못 끝내는데. 으스상은 아니죠. 아, 뭐 어쩌라고. <coughs> 뭐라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이동 속도 겁나 빠르죠? 당연히 이 코스튬 스킨 덕분입니다. 자, 만약에 여기서 이거 막, 아유, 이거 착용 안 하고, 이거, 아유, 이거마저 착용, 저거는 이제 해제 못 시키네요. 자, 이거는 착용 중. 완전 달라요. 그리고 이거는 30개 이미 했는데도 불구하고, 네, 저는 업그레이드 하지 않을 것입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. 이거 되게 크군요. 오호! 뭐, 여긴 갈 수 없네. 아닌가, 학교가 꽤 작은 것 같기도 하고. 우다 해치워버릴까? 들어오자마자 아주. 네, 숨바꼭질에서는 해골이 그려져 있는 상자가 있었잖아요. 네, 이것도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. 거기는 열쇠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걸로 열어야 돼요. 뭐라고? 이 새끼. 별거 다 해야 돼, 테마고. 인성 보세요. 테마가 인성 수준이 있다고입니다, 여러분들. 얼마나 역겹습니까? 얼마나, 쉣. 아주 벽에 큰 거 있구만. 여긴 일단 틀릴 데가 없는 것 같군요. 아, 알린 개거슬리네. 들어오자마자 아주 그냥 우는 소리가 빠밤. 갑툭튀 주의하십시오. 빠밤. 꼬마라니. 근데 그냥, 아, 귀신이었어? 아이씨. 22살이야, 22살. 아, 작자 울어. 왼쪽이라고. 이쪽이군. 왜 왼쪽 오른쪽도 바로바로 그냥 구별을 못하는 거지? 아, 좀 이거 알림 어떻게 좀, 하면 안 되나? 자, 사물함에서 꺼내. 여기 있는 건가 보다. 잠깐만, 집에 누군가? 빠밤.
아, 진짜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? 이거 그냥 테마고 방송하지 말까? 이거 왜 자꾸 알림이 뜨는 거지? 아니, 가로모드로 방송을 지금 가로모드로 하고 있잖아. 내가 지금 세로로 방송하는 것도 아닌데. 가로모드 현재 진행 중인 세로 방송을 종료 후에 뭘 진행 중인데 내가 언제 세로 방송을 했다고? 내가 언제? 잠깐만요.